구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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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가자! 가자, 가자! 이곳은 시간도 공간도 초월한 나의 우주. 나의 우주는 여기. 아, 예, 죄송합니다. 그만큼 크다는 거예요. 예. 그대를 환영한다. 아, 말, 말도 쌉 씹덕인데, 이거. 살짝 막 이러면서. 그대를 환영한다. 막 이지랄. 아우. 그대의 얼굴을 자세히 보여다오. 아, 내 눈! 아, 아. 어?
씨발년.
아니, 왜 욕해? 아니, 왜 욕해? 와. Wake up! 어, 뭐야? 하늘에서 떨어지다니 대체 당신은 뭡니까? 그건 그렇고 뭐라 말하기 어려운 기묘한 차림새군요. 쿠 케인. 어? 아, 케인님이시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저는.
어. 참참은 뭐야? 뭐라는 거야? 라멘, 라벤 포켓몬. 예, 오케이. 지금 이 아이들은, 어우, 나의 귀여운 포켓몬들 어째서 또 도망가는 겁니까? 주인이 잘 못해줬나 보네. 도망친 포켓몬들을 쫓아가 주십시오. 거기 서십시오. 그렇지, 우선 도망친 포켓몬들에 대해서 설, 설명 필요 없고요. 예, 예, 쌉소리 하지 마세요. 저쪽에 있는 건 부케인입니다. 축복의 마을로 안내하겠습니다. 주먹 날리는 거 없어? 어디긴 새끼야. 나도 몰라. 잡혀왔어 이 새끼야. 가까이 오지 말라고? 그럼 마스크나 써 이년아. 마스크부터 써 이씨. 그랬으면 좋겠군. 씨발년이라고. 오, 진동. 오, vibrate. 아, 그럼 빨리 본부로 가자. 은경, 금경 대장님께서 그, 금경 대장님을 기다리게 해선 안 돼. 음. 부케인으로 가겠습니다. 나는 빨강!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아니 왜 색깔별로 나와?
뭐야 이거? 정의당이야? 아, <laughs> 죄송합니다. 토게피? 아, 귀엽네. 싹 까가지고 달걀 계란 후라이 해먹어야지, 그지? 반숙이 좋니 완숙이 좋니? 저기 있다. 잡아 잡아. 야, 내장 싹 빼가지고 이빨 뺀 다음에 이거 뉴트리아잖아 그냥. 오, 야 맛있겠다, 그지? 어딨다고? 꼬링크라고? 오, 귀엽게 생겼네. 파랑색이네. 저런 애들은 모르는 거야. 어. 저렇게 생겼어. 생김새로 판단하는 게 아니야. 저는 빨간색이야. 그쪽도 빨간색이야.
씨발년.
빨간. 포켓몬은 무서운 생명체라네. 너의 랭크는 무성이다.
뭐였지?
음, 교감을 올려야 되는구나. 지져버려! 치킨 파티 가자! 와우. 잡았고요. 잡았고요. 예. 우와, 포니타, 포니타. 와우. 아니, 이런 미친 새끼. 아니, 내 얼굴을 어디다 놔야 되는 거야, 이거. 게임하는데 진짜 미치겠네. 야, 이 대 일은 아니지? 야! 아니, 이 미친 새끼들 다구리를. 그렇지, 급소 맞았구만. 야, 꼬마들도 급소가 있구나. 자, 이런 거 안 봅니다. 응. 중학교 고등학생 때 시험 볼 때 오엠알 카드도 제대로 안 보고 그냥 막 마킹 했었는데 저런 거 보겠습니까? 다 아는 척 할게요 그냥. 아니, 안다니까 왜 가르쳐 주냐고. 아, 또 진짜 설명충 좆대네. 아우. 어, 여기 무슨 뭐 모든 캐릭터가 다 하이머딘 거야. 어? 자, 그럼 방종 바이든.